적응 진짜 끝났다. 이제 멀티 히트 계속 때려야죠, 비이고리 자, 이어서 가봅시다. 이번 시리즈 끝나고 노려봅시다. 이번 6섯 경기 끝나고 한번 노려보자고요. 자, 지금 6 경기에서 2할 ER 오픈의 타율이고요. 살짝 적응 기간입니다. 지금 적응 기간이에요. 그래도 그 적응 기간 동안 홈런도 때려냈고 해결사로서의 역할은 아주 톡톡했다는 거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바로 또 해결 기회. 달라요! 특정권의 빅타이거는 다릅니다! 오, 진짜 해결사는 해결사야 오? 올려야겠지, 볼티모? 빅타이거에게 부진 따위는 없다! 오, 뭐 있어? 뭐야? 새로운 안타 세레머니. 이야, 기가 막히네. 어이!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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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인트렉 앞에서 그래도 지금 잘 맞아 나가고 있어요. 타구가빅타이거 이건 던질 만하지? 아, 이게 세이브야. 그 3, 저 주자가 느려가지고 던져 봤는데, 스피드가 45길래 빅타이 거급 아니야. 거의 물 흘려도 던졌는데, 아, 살짝 늦었네. 아, 아쉽네. 아잘 맞았는데 이번 건 컨택도 잘 되고. 볼. 아나저 높은 공 진짜. 볼. 와라. 아볼볼볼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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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기다려야 할까? 안데 아, 다 볼이었네. 우와 야 들어왔는데. 뚫었다. 그렇지. 어. 아, 잡히네. 난 안타는 좀 중전 안탈줄 알았는데. 그래도 오늘 공이 다잘 맞아 나가긴 했어요. 어, 이겼네요, 그리고. 지금 계속 이하 로픈 치고 있어요. 4타수 1안타 해 가지고. 주자가 있어야 강한가? 빅타이 거리는 오, 어, 이제 기를 모았다가 던지네. 볼? 볼? 어, 3볼, 3볼. 들어왔다! 아하이 이번 타석 뭔가 진짜 야구랑 비슷한데 아~~ 뽀볼로~~ 밀... 아잇 밀어내 길에 볼내출루 자 그리고 주자있습니다 보여드립니다 해결사 빅타이거 보여드립니다잉 그렇지! 이걸 놓치네 야, 이걸 해결 못해줘요 그렇지~~ 안타 아까 쳤어야 되는데. <laughs> 그래도 리드오프 이루타 좋습니다. Oh, Songo, get funny. Oh, t o 리드오프이루타 쳐가지고 1으로 앞서고 있죠. 쇼타임 미쳤다 수비요정 미타이거 투투투투투투투투투 세모 i t a i g o Tutu, 수비요정! 빅타이거 미쳤다! 361 더블플레이! 호호호아이연속 쪼타임 개빡세긴 하네 하하하 <laughs> 수비 미쳤다 자 해결할 기회입니다 해결할 기회 해결해야 한다 보여주자 해결사 빅타이거 이렇게! 아늘 이... 하던 것처럼 해 천천히 이렇게 아 그렇지! 갈랐다! 아 역시 해결사! 역시 해결사 비타이고, 오늘도 해결해 줍니다. 아이! 아, 아! 퍼펙트로 뚫어냅니다. 이거는 데굴데굴데굴 2루까지 나이스! 걸어도록 합니다. 2루타 슬슬 적응 끝나간다잉? 어? 적응 끝나가? 그치! 적응 끝! 3안타 경기! 3안타 경기! 빅 타이거 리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오늘만 1루터 2개! 쇼타임 준비 쇼타임 준비 네모가 왼쪽 동그라미가 오른쪽 아, X는 아래쪽 그렇지 항상 저... 대기 시간에 왜 말해 말하면서 해 네모는 왼쪽 동그라미는 오른쪽 어 뭐야 오늘 4안타 경기 가나요? 4안타 경기 가나요? 이번에도 해결할 기회 오잘 맞았는데요. 잘 맞았는데요. 그대로 원인트리에서 잡힙니다. 이번 시리즈 끝나고 바로 메이저리그 가보자. 말루 말루에 사나이 비카이거리. 아예 가나요? 가나요? 그래. 슬램은 아니네. 아 아깝다. 아 이게 그리고 오토매틱 더블이네. 싹쓸이 각이였는데 안넘어갔으면 그래도 해결해줍니다 역시 말루의 사나이 빅타이거리 아이예 너무 잘맞았구요 쭉쭉쭉쭉쭉쭉 뻗어서 원닝들랙 앞에서 아이 그렇지 해머 갑니다 갑니다 아우 담장맞아요 이루타 적응 진짜 끝났다 이제 멀티히트 계속 때려야죠 빅타이거리 어 뭐야 타석 기회가 한번더 있네요 이번에도 해결해달라고 알았어. 해결해줄게. 해결사 빅타이 거리가 간다. 뭘? 아, 구다이. 아야, 좋은 공안 주죠. 그래, 차라리 걸러라. 이거는 눈 감는 게 맞죠. 이거는 아니 두르는 게 맞아. 정가운데 들어가도 아니 두르는 게 맞아요. 인정, 개추요. 아 이거 이러면 노래야지 이러면 노래야지 아니, 볼 아니야. 아, 들어왔네. 아, 이게 풀카운트까지 오네. 너 후회하게 만들어 줄게. 감히 나랑 승부를 해. <laughs> 후회한 빅타이거맨 개출. 어이, 잘미었어 안타 바로 안타 만들어내는 빅타이거리. 어이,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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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홈런! 2호 홈런 트리플 2호 플레이! 홈런! 홈런 미쳤다. 와, 라인 드라이브로 그대로 넘어갑니다. 힘 미쳤다. 장사다 장사 진짜. 지난 세 게임에서 416분 7리를 때려내고 있는 비타거리. 적응 끝났다는 뜻이죠. 이렇게 적응 완료! 아이, 이게 바로 잡혀. 어이! 그대로! 아! 아이고, 오토매틱 더브. 아, 6월, 딱 6월 되기 직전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타이밍이 딱 월말 평가할 때야, 월말 평가할 때. 일단 오버를 1 올려주고요. 떨린다, 제발. 일단 감독님. 어, 안 찼네? 지금 월말 평가 안 하네? 어, 아, 뭐야. 이러면 5월 콜업은 실패네, 까비. 오케이 해결사 보여드립니다. 아, 아 어, 해결사 고급야구 와 역시 해결사 빅타이거 다점 추가. 구치 나 날수 여덟 아니 아홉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는 아홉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해내는 빅타이거리. 오 방금 유망주 순 21등까지 올라갔어 21등. 그럼 진짜 조만간이다 콜업 콜업 조만간이에요 진짜 어이 버팩 설마 그대로 아 담장 맞춥니다 아 이거 오토매틱스브블은 아니고요 그러면 홈으로 띕니다 이번에도 타점 기록하는 선지 타점 기록하는 빅 타이거리 아하 세번 그어주고 어이 이건 아 중요한 선 잡히려나 어 넘어가나 아, 워닝트랙. 자, 현재 10경기 연속 한타 중인 빅탈거리. 어이! 가냐? 가냐? 또 워닝트랙이야? 그래도 타점 기록합니다. 타점 기록합니다. 동점 타, 동점 희생플라이. 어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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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어어. 야, 진짜 간줄 알았어 진짜 이번에 쳐야 11경기 연속 안타 보통 오늘 이러고 계속 쳤거든요 이렇게 아 잡히네 10경기에서 끊기려나 보다 빅타이거리의 연속 안타는 10경기에서 끝이 납니다 아쉽다 아 근데 급이 안 넘어갔네 뭔가 그래도 트리플 A와서는 정상적인 성적이네요 w a 에서는 진짜 비정상적 성적이었는데 좋아요 좋아요 병살처리 네모가 왼쪽 공감이 오른쪽 그렇지 363인가? 오케이 가볍게 잡아주고 36 3 나이스 363 병살 플레이 깔끔 야이 병살처리가 맛있긴 하다 확실히 수비가 재밌네 일루수 수비 생각보다 재밌는데 어이 카나요, 카나요 시즌 3호 넘어갑니다. 그렇지 역전 솔로 포를 때려내는 빅타이고리437 피트 올려라, 올려 울려. 매저리그로 올려라. 그렇지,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 그래도 내한테 이어갑니다. 기회 이어갑니다. 아, 이걸, 저걸 막네. 온몸으로 실점 막아냈다, 저거는. 그래도 최선을 다해 달렸어요. 있다, 이거. 아, 이거딱 봐도 그냥. 아, 너 이거 홈승부 할만 할지도? 스피드가 75야. 아, 이거 홈승부는 안될것 같은데? 어, 이건 투가 맞아요. 나이스. 안 타면 동점? 넘기면 끝내기. 홈런 가자. 넘기자. 넘겨버려. 빅포드 상대로 넘겨버려. 하! 아! 우와! 진짜! 끝내기! 끝내기 홈런! 이게 왜 진짜야? 미쳤다! 끝내기 홈런을 때려내는 우리의 빅이거리 빨리 고급해줘! 들어와 들어와! 하하 이게 나야! 어 갑니다 끝내기! 호호 미쳤다! 오 진짜 짜릿한데 끝내기 홈런은 역전, 끝내 역전 끝내기 홈런이잖아 역전 끝내기! 오빠든도 개멋있어. 첫번째 바꾼, 그니까 바꾼 첫번째 빠던을 끝내기로 그냥 이래도 안올려? 오늘 4안탄데자 지난경기 워크오프업런 좋아요 아 아직도 심장이 뛰네 아예 이렇게 던지면 맞아야지 아예 잘 밀었습니다 안타 허 <laughs> 말루기회군요 말루기회요 그랜드슬레이 한번 가 트리플에서도 그랜드슬렘 한번 때려야지 AA에서도 때렸는데 어? 1억! <laughs> 자득점권타율은 3할 8푼 9입니다 진짜 해결사의 사나이 해결사의 사나이? 이상한데? 해결사 빅탈이거리아와스이프 봐라 아 이거 실투였는데 거의 와 아. 낚여버렸네 근데 확실한 건 오늘 못 올라가면 다음 방송 때 올라갈 것 같습니다 진짜 올라갈만하거든요. 보자. 못 올라가네 아직. 오이. 자 그래도 오늘은 오늘 트리플레이 승격이 굉장히 빨랐죠, 여러분. 트리플레이에서 적응도 끝났고. 그래 다음에 지크님 오면 그때 같이 콜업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그림이에요. 내가 봤을 때 다음 방송은 무조건 콜업이야, 진짜. 6월달 메이저리그 콜업 가봅시다.